서민경제를 뛰게 하는 힘. 이천십사 년 일월 일일 출범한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은 국내에서 유일하게 소상공인과 전통시장 및 상점가를 전문적으로 지원하는 준정부기관으로 다양한 사업을 통해 전방위적인 성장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내실 있는 소상공인 맞춤형 사업 진행의 성과로 이천이십사 년 온누리 상품권 사조 삼천억 원 판매, 골목형 상점가 이백 개 신규 발굴 및 육성, 소상공인 상품 수출액 이천오백육십일만 부를 달성하며 소상공인 생태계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지속가능한 성장형 소상공인을 육성합니다. 지역경제 활성화를 견인할 강한 소상공인의 토대를 구축하고 소상공인의 미래 성장 동력을 키워나가는 내실 있는 정책 추진으로 기업가형 소상공인을 발굴하고 육성하며 단계별로 최적화된 교육과 컨설팅을 비롯해 소상공인 협업을 통한 공동 브랜드 강화로 소상공인의 맞춤형 성장을 지원합니다. 해외 진출 등 온오프라인 판로 개척 확대와 스마트 제조 지원 기반의 디지털 환경 전환, 작업장 현장 진단을 통한 안전하고 깨끗한 제조 환경 조성 등 소공인 특화 지원에도 심혈을 기울이고 있으며 소상공인의 재도약을 지원하는 프로그램과 소상공인의 안정적인 경영을 돕는 사회 안전망을 마련해 소상공인의 재기 기회와 경영 안전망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고객 중심의 편리한 상권과 시장을 조성합니다. 골목형 상점가를 발굴 육성하여 소형 상권 활성화에 기여하고 지역 특성화 기반의 백년 소상공인 및 로컬 크리에이터를 지원해 지역 상권 발전에 힘쓰는 한편 경영 효율화를 위해 스마트 기술 도입을 지원하고 있으며 소상공인의 온라인 판로 지원을 확대하고 디지털 전통시장을 구축해 고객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더불어 온누리 상품권 발행과 특색 있는 지역 문화와 관광자원을 연계한 전통시장 콘텐츠 개발로 상권과 시장을 활성화하며 재난과 화재로부터 안전한 전통시장을 만들어 나갑니다. 소상공인 맞춤형 정책 서비스 제공도 강화하고 있습니다. 소상공인 빅데이터 플랫폼인 소상공인 삼육오를 구축하고 불공정거래 피해 상담 및 소상공인 생업 피해 지원을 실시하며 소상공인의 권익 보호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전국 조직인 지역본부와 지역센터를 통해 자치단체, 공공기관, 민간단체, 대학 등과 수평적 연대를 강화하며 다양한 시너지 효과를 창출하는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소상공인과 전통시장의 도약을 선도하는 든든한 평생 파트너가 되어 대한민국 서민경제의 미래를 희망으로 비추겠습니다.